친구와 함께, 이 친구는 정말 좋은 친구거든요. 항상 저한테 배려심이 많고 밥도 잘 사주는 친구인데, 오늘은 어, 친구와 함께 어, 천마산 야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 각도를 조금만 올려줘. 각도를. 어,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런데 제가 오다가 어, 지금 저물지 않았기 때문에 보이는 약초를 조금씩 알려드리다가 굉장히 중요한 약초가 나와서 이 약초는 단독으로 찍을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 약초를 소개해 드리는 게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여러분께도 아마 큰 의미가 있을 겁니다. 이 나무는 우리나라 산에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북나무거든요. 이 북나무는 붉은색 할 때 리을 기역 받침을 쓰는 북나무입니다. 자, 어, 친구 피디 이쪽으로 오세요. 이 북나무의 잎을 좀 보겠습니다. 자, 잎 모양을 좀 볼까요? 자, 이 잎 모양을 보시면 이 북나무의 전형적인 특성인데 너무 가까이 하지 마세요. 이게 화면이 깨질 수 있으니까. 자, 어, 이 북나무의 잎은 이렇게 날개, 그러니까 화살깃이라 하거든요. 나무, 이 잎줄기에 이렇게 화살깃이 있잖아요. 이게 특징입니다. 다, 지금 다 있죠. 이렇게 화살깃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왜 북나무냐면 가을이 되면은 단풍나무처럼 빨갛게 잎이 물들거든요. 그래서 붉은색 할 때 그 불자를 쓰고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이 북나무를 연부목이라고도 하거든요. 이 염자는 소금할 때의 염자입니다. 짜다는 뜻이죠. 이 나무 전체가 좀 짠맛이 돌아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특히 화전민들은 어, 소금이 귀했잖아요. 그랬을 때 이 나무에서 이제 조금 있으면 열매가 열릴 거예요. 그 열매를 먹어보면 정말 소금처럼 짜거든요. 그것을 소금 대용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 지방에 가면은 이 나무를 이, 이 소금나무라고도 하거든요. 이제 약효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이 나무 설명할 때 좀, 좀 가슴이 뛰는데요. 굉장히 어, 좋은 거를 발견했거든요. 자, 약으로 쓰는 부위, 중요한 부위를 발견했습니다. 자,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 자, 제가 이 나무를 잡아 다녀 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여기. 아이고, 떨어졌다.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이게 뭘까요? 자, 여러분 이 북나무, 지금 아까 화살 깃 모양의 이 깃 있죠? 이 깃에, 이 깃 있는 데서 지금 얘가 어, 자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벌레집입니다. 벌레집. 어, 벌레집인데 이 북나무에 기생하는 이 벌레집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 색이 약간 붉은기도 있지만 약간 녹색이 더 강하죠. 이게 추석 무렵이 되면 완전히 붉은색 계통으로 많이 변하거든요. 그리고 크기는 지금 제 손하고 비교해 보시면 이 정도 크기인데요. 어, 아마 이게 다 자라면 이게 한 세 배 정도는 클 겁니다. 여러분, 이 벌레집의 이름을 오배자라고 합니다. 오배자. 이 오배자가 왜 오배자냐? 처음에 자랐을 때, 이 작았을 때하고 다 성숙했을 때 크기가 다섯 배가 어, 성장을 하기 때문에 오 배, 다섯 배가 큰다 해서 오배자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 특성이 있는데 저는 이거를 이제 벌레집이니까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떼 볼게요. 자, 떼가지고요, 이 안에 있는 벌레를 좀 보겠습니다. 자, 어우, 보세요. 너무 가까이 잡지 마세요. 예, 여러분 보이세요? 벌레? 이게 지금 다 성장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움직임이 그렇게 강하진 않는데요. 어, 다 성장한 다음에 이렇게 쪼개보면은 벌레가 막 기어다니거든요. 여기 한 만 마리 정도의 암벌레가 있다고 합니다. 만 마리. 지금은 그렇게 많이 안 보이죠. 네, 다 성숙을 하면은 만 마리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천마산에서 만난 이 오배자. 이 오배자는 굉장히 청정지역에서만 달린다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이 천마산, 남양주에 있는 이 천마산은 굉장히 깨끗한 곳이라는 뜻인데요. 이 오배자 어디에 약으로 쓰냐면 수렴성이 되게 강합니다. 뭔가를 수축시키는 효과가 좋아서 옛날 사람들은 설사나 이질이나 또는 장에서 출혈이 되거나 이럴 때 많이 사용했거든요. 굉장히 옛날 우리 조상들한테는 굉장히 필요한 약이었어요. 그렇지만 장염이나 이질이나 또는 상처나 출혈이나 이런 질환은 지금 현대의학에서 치료를 잘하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 오배자를 쓸 일이 많이 없어졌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입니다. 여러분, 이 오배자는 뭔가 상처가 났다거나 아니면은 어, 피부가, 어, 피부에 염증이 있다거나 이랬을 때 아물게 하는 효능이 매우 좋거든요. 여러분 바르는 마데카솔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셔도 되는데 제 경험상으로는 주부습진 같은 데도 효과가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무좀에도, 무좀 있을 때 발가락 사이가 갈라지잖아요. 이럴 때도 효과가 좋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것을 연고로 만들어서 사용하는데 겨울이 되면 발뒤꿈치 갈라지잖아요. 이럴 때 이 발뒤꿈치 갈라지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외에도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증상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이 오배자가 어, 사장되지 않고 계속 사용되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현재 한의원에서는 많이 사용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의원에 오는 분들이 응급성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실제로 어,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효과가 좋은 그런 약초이기 때문에 이 청정지역에서 만날 수 있는 이 오배자 잘 기억하셨다가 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오배자 연고를 만드는 방법은 어, 제가 대림대학교하고 삼육대 또는 각종 지자체에서 제가 강의를 할 때 많이 시연을 해드리거든요. 어, 궁금하신 분은 밑에 이렇게 이쪽인가 이쪽인가 아마 연락처가 있을 거예요. 그쪽에 문의하셔가지고 어, 강의를 어디서 하는지, 강의 날짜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